도전남 전편 오버워치 힐 금메달 받기 재밌게 보셨나요? 도전남 이번 편은 롤 아이언 탈출하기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킹 갓 브론즈로 갈 준비가 말이죠. 갑시다. 엥? 됐네요. 두렵습니다. 불 끄고 자면 바지에 오줌질입니다.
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
제 거요? 주신다면 받아야죠 뭐. 백발이네요. 그럼 이 다음 머리는 101발이겠네요? <laughs> 딱 기다려 브론즈. 그리고 적블루도.
길을 안내.
오이시. 아, 냠냠띠. 아, 내 블루도 내 거띠. 아, 이걸 깜빡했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니 블루 쩔더라. 아, 드래곤띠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마스터이 갑니다. 어디 갔지? 이건 뭐지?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하늘나라 갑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싸우러 가자. 아, 오이씨! 야, 너무 오이씨! 아, 잘 가고. 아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이걸 사나? 이걸 사나요? 이걸 사나요? 이걸 사나요? 트와이스 사나요? <laughs> 난 크라켄 못디. 11대 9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정 미드를 킬딸 할 건.
못 보신
아, <laughs> 죽었다. 하지만 우리 팀 제드가, 우리 팀 제드가, 우리 팀 제드가, 우리 팀 제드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네? 앙, 드래곤띠. 25대 16.
길을 안내하겠소.
좋지 않아요. 라인도 top 빼고 다 밀렸습니다. 문비가 나서야 될 때야! 문비가! 더블 킬. 지금부터 바뀌는 겁니다, 판도가.
바위도 뚫는 게 마음.
아닌가? 왜 이렇게 아프지? 그래도 희망이 있는 게 우리 팀이 다 못 크지 않았어요. 오케이, 얘 빼고 똥이네. 총 쏘는 똥.
좋은 적은
앙, 드래곤 띠 하고 싶은데 곧 쫙 밀겠습니다. 완전 밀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이제 갑니다, 브론즈.
단 한 번 휘둘.
까비지만 정말 많이 밀었습니다. 미드 다 털었고 봇 혼자 이 정도 밀었습니다. 완전 좋아요. 오늘 탈출하는 겁니다. 이 지옥 같은 아이언을. <gasps> 바론 뺏겼다. 이러면 또 모르지만 우리가 4용을 완성한다면 또 모르죠. 4용 대 바론 누가 더 셀까요? 바론이 더 세죠. 네. 앙 드래곤띠. 마지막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싸움은 2대1 싸움. 오케이. 예, 2대1은 2대1이었습니다. 1이 지죠.
되지 않도록 하시. 못 보시. 정신과 육체.
나이스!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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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습니다! 이겼습니다! 이걸 이기네. 와, 솔직히 저 질 줄 알았어요. 몸대는 판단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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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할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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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! 브론즈 갈 수 있어! 승리! 어서 오세요 브론즈. 마지막 아이언의 명예 투표하기 제드에게 주겠습니다. 아, 너무 너무 좋아. 앙 브론즈띠 앙 브론즈띠 앙 앙 브론즈띠 앙 기머리 앙 브론즈띠 앙 브론즈띠 앙 브론즈띠 앙 브론즈. 이제 그 누구도 저를 깔보지 마십시오. 킹갓 브론즈니까. 아, 브론즈띠. 도전남 이번 편 롤 아이언 탈출하기 재밌게 보셨나요? 도전남 다음 편은 배그 총 없이 10등 안에 들기입니다.